자, 뭐 이게 너무 빤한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번 경기, 이번 세트, 이 삼 세트의 승자가 오늘 최종적인 승자가 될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유리하죠. 예, 지금 이번 세트를 따냈을 경우에는 어, 매치 포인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맵을 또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죠. 어, 철벽 패승승승 가자. 레인 클랜 화이팅이라고 또 치어풀을 들어주셨습니다. 어, 네.
야, 지금 치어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예, 예.
아직 키, 어, 헤드셋이랑 마우스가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죠. 네.
그렇죠.
아, 요 치어풀은 딱 박성진 해설위원의 취향인 것 같은데요.
아, 좀 더 심사숙고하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여성분이 만들어주신 치어풀.
<laughs> 아, 제가 잘 확인을 못했는데 한 번만 다시 <laughs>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예.
<laughs> 덥석 물어버렸어, 박성진은.
가능하다면. 예.
<laughs>
박성진 해설위원은 그 치어풀로
나는 아, 아, 아,
네, 이분은 마우스를 받으실 자격이 있으신 굉장히 그림 큐브거든요, 저거.
치어풀로 예, 선물을 드리는 게 아니라
예, 맞아요, 큐브.
또 굉장히 또 디테일하게 그리셨기 때문에 아, 예, 저는 저분께 마우스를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드리시겠어요, 그러면요? 오! 축하드립니다.
어.
박성진 해설이 마우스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전태규 해설에게 권한 하나. 아니, 두 번째 경기 그 이제동 이재호 선수의 경기까지 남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껴두시죠.
아, 저는 마지막에 좀 천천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예, 저분께, 저 여성분께 어, 마우스를
예. 네.
네, 마우스.
드린다고 합니다. 박성진 해설이. 자, 보, 어,
그 치어풀 내용을 보고 혹시 선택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예.
아, 네, 김 그렇죠. 김민철벽 그리고 옆에 큐브까지 그 디테일함이 굉장히 좀 살아 있어가지고 예, 저는 그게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예, 소문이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간 승강이가 벌어. 자, 컨디션 볼 수 있죠. 그래서 컨디션 얼마만큼 컨트롤? 자, 일단 hatchery 펴고 있는 김민철 선수.
어, 뭐 앞서 경기 시작 전에 이렇게 좀 어, 전태규 해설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로드킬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본진이 좀 넓고 그리고 언덕을 끼면서 수비를 할 수가 있는 맵이다 보니까 저그 쪽에 좀 유리한 것도 사실입니다.
예. 예. 네네. 예.
그러나 어, 선수들의 이제 개인적인 의견들을 다양하게 물어보면 그래도 뭐 크게 양상이 갈려서 뭐 어, 이, 이 맵은 정말 힘들다 뭐 그, 그 정도까지는 아직 들어본 적은 없거든요.
예.
그래서 김윤중 선수도 또 신맵에 대한 연구는 항상 어, 먼저 하는 쪽이 좀 유리하다 보니까 김윤중 선수가 또 어떤 맵의 이점을 이용한 플레이를 또 준비해 왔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네. 자, 초반에 어, 별다른 양상이 눈에 띄는 것 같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장에 오신 분들에게도 상품을 드립니다만은 또 어, 이제 각자 편안한 곳에서 보시고 계시는 분들, twitch를 통해서 보시는 분들에게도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로그인 하신 다음에 보시면은 시청 시간에 따라서 포인트를 지급해 드리거든요. 그 포인트는 나중에 이제 그 KSL 포인트 샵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로그인하고 보시면 훨씬 더 시간 쌓이는 거에 따라서 어, 행운을 얻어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김민철 선수의 hatchery 위치가 좀 프로토스랑 많이 같, 가깝거든요.
예. 네.
보통 hatchery는 프로토스랑 좀 먼 쪽에 짓는데 저렇게 프로토스랑 가까운 쪽에 지었다. 그러면은 김민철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거의 정해져 있다고 보입니다. 일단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하겠다는 생각 같고요. 그리고 공중상 프로토스의 본진과 저그의 기지가 가깝기 때문에 김민철 선수가 정면으로 압박을 하고 그리고 drop으로 승부를 볼 수도 있어요.
네. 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렇죠. 예. 이 이동 동선이 좀 가깝다는 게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좀 압박이고 또 어, 맵의 어떤 지금 앞마당을 놓고 봤을 때 김민철 선수의 병력이 나오는 경로에서 어, 프로토스 본진이 가까운 반면에 김윤중 선수는 나오는 그 입구와 멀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택하더라도 김민철 선수가 좀 더 우세한 예, 자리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윤중 선수가 지금 뭘 알아야 되냐면요. 어떤 정보를 얻어와야 되냐. hatchery가 나랑 가깝구나. 저그의 기지가 나랑 가깝다. 공중거리가 가깝고 어, drop을 좀 많이 염두에 둬야 되는 네, 지금 그런 식이고요.
음.
그리고 지금 김윤중 선수가 무난하게 출발하고 있는데 지금 자리로 봤을 땐 절대로 무난하게 하면 안 되는 자리예요.
어?
자, 일단은 Stargate 그리고 코어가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고요.
저 김윤중 선수가 지금 이 저그의 체제를 corsair 정찰로 통해서 바로 캐치를 해야 됩니다.
예.
hatchery 위치부터가 김민철 선수가 나 공격적으로 할 거니까 너 막아봐 이거였었거든요.
어?
Robotics facility.
자, 예, 그래서인지 일단 김윤중 선수가 선택한 빌드는 사실 가장 안전한 빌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좀 어, 어려운 어, 운영이긴 한데 Corsair Reaver를 통해서 상대가 공중으로 올 수 있는 어떤 어, 병력이라든지 아니면 정면으로 올 수 있는 병력을 다 막아줄 수 있는 어, 이런 체제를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야, 이쪽에 pylon 건설했어요.
김윤중 선수는 지금 머릿속에 두 가지만 생각하면 돼요.
Hatchery 근처로. 예.
정면과 drop.
네. 이게 앞마당 가스를 굉장히 빨리 채취를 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그 공격적인 선택의 자원 투자를 확실히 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김민철 선수가.
예.
자, corsair로 보는 순간 캐치를 해야 돼요.
자, 확인을 일단은 일단 corsair 날아갔는데요.
아, 지금 overlord 때릴 때가 아니라 체제를 봐야 돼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시야를 그러니까 시야가
네, 가스통이 있고 드론이 별로 없고 hydra가 벌써 나와 있네.
예.
김윤중 알아야 됩니다.
네.
자, 일단은 일곱 시 지역의 hatchery는 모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게 정면으로요.
예.
저글링 hydra가 압박이 들어가 버리면 프로토스가 정면에 캐논을 막 짓고 있거든요. 그때 공중거리가 가깝고 본진의 drop을 탁 떨군다.
아.
그럼 김윤중 선수가 진짜 순전히 리버의 움직임
자,
어.
이런 걸로 막아야 됩니다.
자, 이거는
이건
자.
저글링으로 맞아, 예, 맞아주고.
압박이에요. 정면과 drop 두 가지입니다.
자, 일단은 정면 압박입니다.
어, 근데 수비 좋아요 지금.
예.
예, 그리고 지금 facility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리버는 찍혔을 거거든요.
서포트 베이도 완성됐고, 예.
예, 예, 서, 어, 서포트 베이가.
김민철 선수도 시간이 없어요. 정면 압박으로 통해서 프로토스에게 본진 캐논을 강요를 시키고 그리고 이제 본진에 드랍이 떨어졌을 때 이때 김민철 선수의 승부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 김윤중 선수는 이 본진에 드랍이 올 것도 예상을 하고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자, 일단은 게이트는 깼고 캐논을 추가 소환해주고 있는 김윤중 선수.
자, 김윤중 선수 정면이 정면은 페이크예요. 진짜는 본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안면부 쪽에 가드를 올리고 있는데 옆구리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아 계속해서 정면 압박이 들어오는데
어? 네.
예.
리버가 나와서 정면 수비는 이제 돼요. 그럼 셔틀을 찍고 corsair를 꾸준히 찍고 저 드랍이 못 떨어지게 해야 돼요.
그렇죠. 자, 봤어요.
이 드랍 떨어지면 망해요.
이거 예.
아, 스피더까지 다 봤습니다.
예, 오버 속업도 받고 일단 병력의 움직임이 어, 드랍의 움직임인 것처럼 보여지는 것을 체크를 했기 때문에
예. 자, 일단 요거는 백 퍼센트 냄새 나죠?
예.
자, 들켰습니다. 일단은 김민철 선수.
저게 차 있다라면은 대놓고 계속 내려야 돼요 지금.
그렇죠.
자, 일단 리버는 정면에 있고요. 리버는 정면에 탑승.
그리고 그리고 이게 좀, 어, 조금 있으면 셔틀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예, 예.
자, 리버 지금 리버 어디 갔죠? 리, 리버가 안
어, 리버 없나요?
리버가 정면에 있었는데 어디 갔죠, 리버?
보이는데요?
본진으로 갔나요? 리버? 자, 일단 정면 근데 정면 위험해요 이거.
어, 리버 없으면 여기
어,
예, 리버 없으면
뚫리죠. 리버
리버 뚫려요.
뚫려요.
뚫립니다.
리버가 없어요. 리버가.
아, 리버가 예.
걸어 리버, 걸어 리버.
아, 리버가 본진 안으로 들어갔는데 자, 일단 추가 리버 나왔어요.
꾸물꾸물 꾸물꾸물 리버.
추가 reaver, two reaver까지.
예. 자, 그럼 담장 넘어오는 거 조심해야죠. 자, scarab.
예.
자, 이러고 끝이 아니거든요.
예.
이거 본진, 본진까지도 생각을 해야 돼서 지금 바쁜 김윤중입니다.
그렇죠. 자, 이게 계속해서 지금 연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 일단 예, 말씀하시죠.
드랍인 척. 예, 리버를 어, 좀 빼라. 그리고 정면인데 자, one reaver예요.
자, 쭉 들어가서 scarab.
One reaver.
리버 일 점 사.
One reaver인데요. 와, 이거 이러면 뚫립니다.
근데 네, 지금 김민철 선수가 하나를 더 생각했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누가 봐도 드랍이었는데 사실상 드랍이 지금 아닌 것 같거든요. 드랍으로 연기를 하고 실질적으로는 정면 뚫기.
예.
근데 이게 진짜 김민철 선수의 노림수 같습니다.
자,
자, 추가 리버.
아, 이거 잡히면
리버 하나
예.
끝나요.
더 나오자마자 알도 못 채우고.
아, 이게 너무 아픈 게 로보틱스가 앞마당에 있어서 계속해서 리버가 나오자마자 잡히거든요.
예. 결국에는 드랍을 적극적으로 시전하진 않았어요.
아, 이러면은 결국은 회전력에서 밀리는 구도로 지금 보, 아, 지지.
지지. 결국에는 김윤중 선수, 김민철 선수의 주도 면밀한 움직임에 결국에는 당하고 말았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김윤중 선수도 눈치를 챘다고 볼 수는 있는데 김민철 선수의 움직임이 어, 김윤중 선수의 어떤 틈을 만들어냈다.
예.